올해 국내 최저시급은 9,860원입니다. 하지만 군산에서 4,000원을 주는 업체가 있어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피해자는 지난해 10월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제기했지만 4개월 넘게 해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군산 주택가에 인접한 한 섬유공장. A씨가 이곳에서 11년을 일해가며 받은 시급은 4,000원입니다. 올해 최저임금은 시간당 9,860원. A씨가 받은 시급 4,000원은 2009년 법정 최저시급으로 지금의 60%에 불과합니다. A씨는 일주일에 52시간 이상 일하면서 한 달에 받은 월급은 90만 원 남짓입니다. 퇴직금이나 주휴수당, 연차수당은 아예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4,000원도 못 받았어요. 3,000 얼마에 시작해서 조금씩 올라가서 제가 퇴직할 때 시급이 4,000원이었어요. 그리고 평소에 다니면서 제가 시급이 적다는 거 알면서도 나이도 많고 다른 거 해본 적이 없고 매일에서 적은 시급 받으면서라도 먹고 살고 하기 위해서 그냥 쭉 다녔습니다.
A씨는 건강이 악화되면서 장례비라도 받을 목적으로 이 회사의 퇴직금과 밀린 월급을 요구했지만 돌아온 것은 300만 원짜리 합의서. 지난해 10월 A씨는 일한 대가를 받지 못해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넣었지만 지금까지 해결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법적 시급 기준을 어긴 것은 맞지만 시급은 6천원을 지급했고 A씨의 불규칙한 근무 시간으로 월급이 적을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다만 A씨와 합의를 통해 원만히 해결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노동단체는 최저임금 위반의 경우 비단 이 업체만의 문제가 아니라며 전수조사를 통해 억울한 노동자가 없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정당한 대가를 받지 못하고 고통과 분통함을 안고 살아가는 피해자가 하루속히 일상으로 돌아가야 된다. 우리는 고용노동부 군산지청이 신속하게 수사하고 근로 감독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고용노동부는 진정이 제기된 지 넉 달이 지나 오는 3월 5일 회사 측으로부터 자료를 받은 후 조사에 나설 예정입니다. 최저시급이 15년 전에 머물러 있는 군산의 한 공장. 고용노동부의 안일한 대응에 노동자의 인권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KCN 모영숙입니다.